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에 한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공항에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복수 국적을 받으신 분들, 한국과 미국의 국적을 다 취득하신 분들이 요즘에 나오는 뉴스를 보고 많이 놀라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USA Today에 실제 나왔던 사례를 오늘 간략하게 우선 말씀드리면, 복수 국적자가 국경 검찰대 CBP에 걸려서 조사를 받고 소지품도 확인당하고 이런 일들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수 국적자도 되게 불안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의 시민권자입니다. 저처럼 시민권자가 이제 미국에 들어와서 시민권을 박탈당할 일이 있을까? 사실상 이거는 뭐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시민권을 받는 그 과정에서 허위 정보를 제공했다거나 혹은 사기나 중요한 사실 같은 걸 누락시켰다. 예, 그러면 법원 판결을 통해서 시민권이 박탈될 수가 있지만 그게 벌써 저는 30년 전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잘못된 부분도 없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전범이었다. 예를 들어서 뭐 나치 시대 때 전범이었다. 예, 혹은 테러를 했던 사람이었다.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큰 사고가 있으면 시민권을 줬다가 박탈하는 경우도 있지만 시민권을 박탈하는 경우가 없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경우가 뭐냐면 미국의 적국의 군대 이제 자진 입대를 했던 경우, 복무를 했던 경우, 이런 경우에 시민권을 뺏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복수 국적자 많습니다. 이스라엘과 미국 시민을 갖고 있는 복수 국적자 많은데 이스라엘도 무조건 징집제죠. 예, 이스라엘 군대 갔다 왔다고 미국에서 시민권 뺏지는 않습니다. 왜? 이스라엘은 미국의 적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인들, 한국인들 중에서도 미국에서 태어나서 선천적으로 복수 국적자가 됐던 미국의 아이들 중에서 남자 아이들은 한국의 군대를 복무하면 이 복수 국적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시민권을 박탈하지 않습니다. 왜? 한국이 적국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경우도 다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남북전쟁이 있고 막 이럴 당시에는 미국 정부 전복을 시도하거나 반역죄 등에 대해서 시민권을 박탈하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지금은 시민권을 박탈할 수가 없는 것이 마지막으로 내렸던 판결 1967년 Afroyim vs Rusk라는 대법원 판결 이후에 미국 시민은 자발적으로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지 않는 한 절대 박탈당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확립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미국 시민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미국 시민권은 박탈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걱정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복수 국적자는 박탈할 수가 있냐? 예, 복수 국적자도 솔직히 박탈하는 거는 거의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안 된 얘기지만 만약에 복수 국적자는 꼬투리를 잡아서 박탈을 시킨다. 너 테러범이었잖아. 이렇게 뒤집어 씌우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너 적국에 이득을 줬잖아. 너 지금 저 하마스 지지하잖아. 너 지금 이란 지지하잖아. 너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 지지하잖아. 얘 이름은 뺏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복수 국적자이기 때문에 추방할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 시민권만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추방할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시민권을 뺏는 경우는 없습니다. 절대. 예. 그런데 복수 국적자한테 요즘에 좀 틱틱거리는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긴다고 USA Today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입국 심사를 되게 강화시켰죠. 그래서 미국 시민들, 그다음에 합법적 거주자들이 여행 시에 불안감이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경관리 당국이 더 철저하게 수사를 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전보다 더 많은 질문을 받고요. 휴대폰 수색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국에 합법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영주권자라든가 합법적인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구금되고 추방되는 사례는 꽤 많이 있기 때문에 복수 국적자가 아니고 영주권자라든가 혹은 또 학생 비자라든가 취업 비자라든가 이런 걸 갖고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지금 되게 불안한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뒤에 뒷부분에는 여러분이 이런 것들 갖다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기사에 나왔던 실례입니다. 큐라소에서 봄방학을 vacation을 보내고 오던 케일린 리베라는 최근에 미국 입국 시에 최악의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자, 리베라는 미국과 콜롬비아 이중 국적자라고 합니다. 리베라는 금요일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에서 비행기를 갈아타고 보스턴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샬럿 공항에서 Global Entry Card가 있었는데 Global Entry Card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담당관한테 별도 심사를 받으라는 안내가 왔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전에도 뭐 비슷한 상황이 있었지만 그냥 보통 질문 몇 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였는데 이번에는 달랐다고 합니다. 별도의 조사실로 끌고 가서 왜 여행을 했냐, 무슨 목적으로 여행을 했냐 꼬치꼬치 물었고요. 소지품하고 가방까지 전부 다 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이 담당관들은 그냥 무작위로 선정된 검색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평상시 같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도 Global Entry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저도 그 전에 미국에 들어오면서 미국 시민권자인데 CBP한테 몇 번 붙잡혀서 이렇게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따로 조사실로 끌려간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하도 그런 일이 생기니까 하루는 좀 화를 냈어요. 도대체 미국 시민한테 왜 그러냐? 네가 지금 이런다고 날 갖다 쫓아낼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 그때 했던 얘기가 그러죠. 중국 입국하는 게 미국보다 빨라. 내가 그 얘기를 그 담당관한테 얘기했어요. 아니, 그 공산당의 나라 중국에 입국하는 게 미국 입국보다 훨씬 빠르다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요즘엔 더 심한가 봐요. 그러니까 Global Entry 같은 경우는 그냥 삑삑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진짜 심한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이후로 이제 Global Entry를 받았어요. 하도 문제가 많아서. 그러니까 Global Entry 받으니까 미국 입국도 이제 많이 쉬워졌죠. 그리고 한국은 F4 비자를 받으니까 한국도 무인으로 입국할 수 있고 많이 편해졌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복수 국적자도 따로 조사실에 불려간다고 합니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갑자기 조사실로 데리고 왔고 왜 그러냐. 그리고 소지품 검사까지 하니까 되게 불안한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정밀 심사를 되게 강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에서 1월 20일 날 비자 발급 재검토, 그다음에 40여 개국 국민에 대한 미국 입국 금지 조치를 예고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미국 정부는 입국하거나 이미 체류 중인 외국인들의 미국의 시민과 문화, 정부와 기관, 건국 원칙에 대해서 적대적인 태도를 갖거나 테러 단체를 지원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할 것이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정밀 심사를 앞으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되게 두리뭉실한 거예요. 적대적인 태도라는 거를 갖다가 결단 내리는 게 판사가 아니라 그냥 CBP 요원들이 자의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턱도 없는 것 같고 너는 지금 테러 단체를 지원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뉴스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브라운대 교수이자 의사인 레바논 출신의 라샤 알라위에는 고국 방문 후에 미국의 보스턴 로건 국제공항에 입국하던 중에 헤즈볼라 관련 컨텐츠가 나왔다고 휴대폰에서 발견됐다는 이유로 구금됐고 결국은 비자를 취소하고 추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내에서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이런 시위에 참여했던 학생들을 체포하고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하고 하마스는 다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과 붙고 있는 이 주체는 하마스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게 빨갱이하고 대한민국 국민하고는 다른 겁니다. 같은 한국인이라고 한국인은 다 빨갱이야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것처럼 팔레스타인 많은 사람들은 빨리 전쟁이 끝나기를 원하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조차도 원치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팔레스타인들, 이들이 지금 핍박받는 거, 여기에 대해서 시위를 하는 것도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건 곧 하마스를 지지하는 거야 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들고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에 있던 학생들도 지금 추방을 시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한국인을 지지했는데 한국인을 지지하는 게 북한 김정은을 지지한 거와 똑같아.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면서 너 한국인 지지했으니까 적대국 지지한 거야 라고 추방하겠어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걸 한국 분들도 구분 못 하시고요. 미국 사람들도 구분을 못 합니다. 그냥 팔레스타인 같이 나쁜 놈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미국의 많은 이제 유수의 명문 대학교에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시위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마스를 지지하는 시위도 있습니다. 근데 하마스는 저도 반대를 해요. 폭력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반대를 하지만 이 팔레스타인인들이 지금 핍박받는 거. 그러니까 저는 무슨 얘기냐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 때문에 이 포탄이 날라와서 그냥 무고한 팔레스타인 어린아이들이 숨지고 팔레스타인 일반인들이 숨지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이러면 안 된다. 이 팔레스타인들의 인권을 갖다 보호해야 된다. 저는 그건 저도 지지를 합니다. 이걸 붙잡고 미국 정부가 저를 막는다? 저는 시민권자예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 팔레스타인인들을 지지하는 거하고 하마스를 지지하는 거하고는 되게 다른 겁니다. 아니, 금방 태어난 아이가 하마스입니까? 지금 갓난 아이가 죽었어요. 그 갓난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지금 이스라엘가 테러를 일으켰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말자고 시위하는 거, 이조차도 니들이 하마스 편 드는 거야 라면서 체포를 하는 것이죠. 최근에 이제 한인 학생 컬럼비아, 명문대 컬럼비아를 다니고 있는 정유서 양도 비자가 취소당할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다 pending이 됐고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압박에 못 이겨서 자진해서 출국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합법적인 체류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 영주권자, 이런 분들, 뭐 취업 비자, 학생 비자 갖고 있는 분들도 추방당할 수 있는 단계가 많이 있고요. 심지어 복수 국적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따로 방에 데리고 가서 취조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문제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경 검찰을 하는 CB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소셜 네트워크, 이런 같은 걸 뒤져볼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법적으로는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뒤져볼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뒤져본다면 테러리스트나 적국을 지지하네. 근데 이 판단이 되게 자의적인 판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판단이 곧 법은 아닙니다. 이 사람의 판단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곧 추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결국은 법원에 가야 됩니다. 판사가 이 내용을 보고 이 사람은 그냥 순수한 마음에 팔레스타인의 무고한 희생을 갖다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구나. 하마스를 지지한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판단하면 추방을 다 취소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완전 그냥 뭐 시민권만 있는 사람들 아닌 경우에 요즘에 좀 불안불안하시죠? 예. 영주권자, 학생비자, 취업비자, 그다음에 복수 국적을 갖고 계신 분들, 앞으로 이제 미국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실 때요, 여러 가지 좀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미국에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뭐 사업차 오시는 분, 세미나 참여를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초청장 같은 거 있으면 좋고요.
그다음에 또 미국에서 눌러 살지 않을 거라는 걸 좀 증명할 수 있는 호텔 예약, 네, 왕복 항공권, 그다음에 여행 일정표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업 때문에 미국에 오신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재학 증명서, 그다음에 직장 때문에 미국에서 일하신 분들은 재직 증명서를 필수로 준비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대기업들이 H1B 비자 있는 분들 당분간 해외로 여행 가지 말라고 이렇게 권고를 내렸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H1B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당분간 해외로 안 나가는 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민감한 얘기가 적혀 있는 거, 정치적, 사회적 견해가 담긴 메시지나 게시글, 이미지들은 미리 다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에 있는 거 다 삭제하고요. 여러분의 뭐 포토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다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얼굴 인식, 지문 인식, 예, 이런 것들은 다 해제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Lock up을 시키면 돼요. CBP가 여러분의 전화기를 압수했어요. 열어보고 싶은데 예, 못 열어보죠. 예, 여러분의 얼굴에다 이렇게 딱 대면 얼굴 인식하면 풀리겠죠. 예, 그러면 안에 뒤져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여러분의 손을 갖다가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열어보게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럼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밀번호만 되어 있다. 그럼 여러분은 말 안 할 권리가 있어요. 나는 내 프라이버시기 때문에 변호사가 오기 전까지는 오픈을 안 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열어볼 수가 없죠. 예, 해킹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좀 불안하다, 만에 하나 불안하다 그러면 휴대전화의 얼굴 인식, 그다음에 지문 인식을 다 일시적으로 해제를 시키고 미국에 들어오는 게 좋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내용 자체가 없어야 됩니다. 제일 큰 문제가 요즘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뭐냐면 페이스북에 미국에서 이제 결혼하고 예, 영주권을 받은 사람인데 페이스북에는 뭐 결혼 업데이트가 아직 싱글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결혼했다고 안 적혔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가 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까먹고 안 할 수도 있죠. 페이스북에는 뭐 결혼을 했다 혹은 싱글이다 뭐 이런 같은 걸 status를 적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를 싱글이라고 적었다고 아, 너 위장 결혼한 거 아니야? 예, 그래서 끌려가서 조사를 받고 추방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냥 말로 아, 그냥 미국은 이래서 싫어, 아, 의료보험 개판이야, 아우 그냥 한국 살아야 되겠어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 영주권 박탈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예, 그렇게 한국이 좀 한국 살아 뭐하러 미국에 살아? 예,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 지우세요. 그리고 원래 미국은 표현의 자유가 있어서 대통령 욕을 해도 괜찮은 나라였지만 예, 요즘같이 서슬이 시퍼럴 때는 트럼프 욕하지 마세요. 일론 머스크 욕하지 마세요. 그럼 또 여러분이 무슨 또 험한 꼴 당할지 모릅니다. 요즘 분위기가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지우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CBP한테 붙잡혀서 따로 조사실에 끌려갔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권리 중에 하나는 변호사와 연락할 수 있는 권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국경 담당관 CBP 요원한테 변호사와 연락할 권리가 내가 있기 때문에 연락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BP가 영주권자한테 I-407 이걸 사인해라. 너 만약 추방당하면 앞으로 10년 동안 미국에 못 와. 하지만 이걸 사인하면 너 앞으로 미국에 방문으로는 올 수가 있어.
이거 절대 여기에 속아서 사인하면 안 됩니다. 이거 사인하면 자발적으로 영주권 포기한 거기 때문에 절대 구제를 못 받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할 때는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냥 나 모른다 진실되게 답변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불필요한 질문, 뭐 잘 모르겠다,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휴대폰, 혹은 노트북, 혹은 아이패드, 미국 세관 국경보호국 CBP는 합법적으로 전자기기를 검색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이폰을 검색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예, 아까 말한 것처럼 얼굴 인식, 지문 인식을 못하게 하고 숫자로만 집어넣게 한다. 패스워드로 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말을 안 하잖아요. 그럼 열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그렇다고 여러분을 뭐 고문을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그냥 변호사 올 때까지 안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감한 정보는 미리미리 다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 예, 노트북도 그렇고 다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른 나라를 갔다 오는데 좀 불안한 게 있다. 그러면 미국 내 이민법 변호사와 미리 상담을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 사회적으로 이제 우려되는 경우에는 더 상담을 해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데 이제 끌려가서 조사를 받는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침착한 게 중요해요. 이 사람들도 결국은 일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 사람 중에서 인종차별적인 마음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이 사람들 중에서 그냥 시키니까 할 수 없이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사람인지라 여러분이 떽떽거리고 여러분이 티껍게 굴면 이 사람들도 같이 피곤하게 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사관이 만약 질문을 할 때 그냥 침착하고 명확하게 답변을 하는 게 좋고요. 절대 화내지 마시고요. 지나친 감정 표현하지 마시고 흥분하지 마시고요. 비협조적으로 보일 수 있는 태도는 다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하고 짧고 명확하게 답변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아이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최악의 경우에는 얼굴 인식, 지문 인식 이런 것 같은 거 다 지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아이폰 혹은 안드로이드 삼성폰 이 안에 이런 내용이 없으면 돼요. 뭐 트럼프를 욕한다든가 뭐 미국을 욕한다든가 아니면 뭐 더 테러 단체를 지지한다는 얘기를 했다든가 이런 것들만 다 없애면 됩니다. 이건 문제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뭐 말씀드렸죠. 예전에 뭐 제가 하도 시민권자들 미국 와서 따로 불러다가 이것저것 물어봐서 제가 짜증냈다고. 근데 솔직히 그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저는 짜증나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티껍게 굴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 저 엿먹인다. 그러면 너 이리 와봐. 그리고 저쪽에 조사실 데리고 가갖고 뭐 구금시켜놓고 괜히 엿먹이려고 며칠 동안 감금시켜놓고 조사한다고 그러고 뺑뺑이 돌릴 수도 있었겠죠. 결국 저만 손해입니다. 예. 근데 그때 당시 뭐 제가 뭐 욕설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좀 짜증나는 투로 얘기했어요. 예, 그냥 얘기한 게 도대체 미국 시민한테 왜 이러냐.
내가 뭐 어딜 갔다 왔다고 그냐. 내가 뭐 어디 뭐 미들 이스트를 갔다 왔어. 아니면 뭐 러시아를 갔다 왔어. 아니면 내가 뭐 노스 코리아를 갔다 왔어. 여기 여권에 있는 거 보면 어느 나라 갔다 왔는지 다 나오잖아. 그리고 내가 지금 중국에 들어가는 게 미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빨라. 이게 말이 되냐고. 내가 미국 시민인데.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거예요. 제가 거기다가 막 떽떽거리고 소리 지르고 욕하고 그러면 예, 그 사람들도 인간이니까 너 한번 엿먹어봐라. 끌고 가요. 예, 끌고 가고 조사 추가로 받아야 될 거 있어. 예, 그리고 일부러 조사관도 안 보냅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이고 가둬놓을 수도 있어요. 예, 뭐 최근에 보니까 14일도 가둬놓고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엿먹이려면 엿먹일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 사람들도 인간이려니 하고 협조적으로 얘기하시고, 진짜 그런 경우가 있어요. CBP 요원 중에서도 분명히 인종차별주의자가 있을 수가 있어요. 사람의 속마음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계속 삐딱하게 나오고 인종차별주의적이다. 그러면 supervisor랑 얘기를 하시고 담당자를 다른 사람 바꿔달라고 얘기를 하세요. 다른 사람과 얘기를 하면 얘기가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상황을 대비해서 항상 이제 가족이나 지인, 그다음 변호사들의 연락처를 미리 기록해 놓는 게 좋습니다. 왜? 전화기를 압수당할 수가 있으니까. 요즘에 전화번호, 본인 가족들 전화번호도 기억 못 하시는 분들 많죠. 예, 따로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긴급 상황에 대비해서 지인들한테 미리 여행 일정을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나 언제 미국에 들어가. 근데 올 날이 됐는데 왜 안 오지? 예, 이러면 걱정이 되니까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는 여러 가지 권익 단체가 있습니다. 미국 시민 자유연맹 ACLU라는 곳이 있고요. 국가이민법센터 NILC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의 법적 지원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좀 시간을 넉넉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입국 심사 과정이 길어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뭐 미국 내에서 저 같은 경우 이제 라스베가스 직항을 갈 거지만 LA를 갔다가 라스베가스 간다 그러면 입국 심사는 LA에서 받게 됩니다. 근데 라스베가스 가는 비행기가 중간에 한 3시간 뒤인데 여기 끌려가잖아요. 그럼 라스베가스 가는 비행기 놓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시간이 촉박하다 그러면 본인 마음이 불안하니까 더 흥분돼서 말할 수가 있어요. 흥분돼서 말하다 보면 상대방도 어라 얘 봐라, 피곤하게 구네, 너도 한번 당해볼래? 예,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한 한 여유롭게 스케줄을 계획하는 게 좋고요. 이건 또 저의 개인적인 경험인데요. LA 공항 같은 데가 확실히 피곤하게 굴어요. 그다음에 거기 있는 사람들이 완장병이 많이 있어요. TSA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CBP도 그렇습니다. 아주 완장병이 충만한 곳이에요. LA 공항은. 그만큼 이민자가 많이 오고요. 또 말썽 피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이 사람들은 자기 말에 쩔쩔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즐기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진짜 거기에 TSA하고 CBP, LA 공항에 있는 사람들한테 별로 인식이 안 좋습니다. 근데 라스베가스는 한 번도 이런 문제 없어요.
저는 라스베가스로 이사 가고 거기서 이제 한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인사 나누고 막 그럴 때마다 항상 CBP니 뭐니 그냥 뭐냐 hi 그러면 웰컴 백 뭐 그러고 와서 되게 편하게 들어옵니다. 나갈 때도 그렇고 들어올 때도 그렇고 아주 편해요. 그 얘기인즉슨 뭐냐, 미국의 조그만 공항일수록 많이 편해요. 근데 미국에 들어올 때는 첫 번째 공항에서 다 검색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라스베가스 직항을 안 타고요, LA로 갔다가 이제 바꿔 타는 이런 nonstop이 아니라 이제 one stop짜리 비행기를 탄다 그러면 LA 공항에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입국 심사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LA 공항이 피곤할 수가 있어요. 미국의 대도시 공항이 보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의 직항이 안 가는 곳이 어디 있죠? 아틀란타 같은 경우는 직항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테네시 같은 경우는 직항이 없기 때문에 뭐 아틀란타를 갔다가 테네시를 가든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틀란타 공항도 어떨런지 모르지만 최근에 아는 지인의 지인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에 일주일 갔다 왔는데 따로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님 뭐 생신 때문에 잠깐 들렸는데 고작 일주일인데 영주권자라고 따로 불러다가 이것저것 물어보고 조사를 해서 한참 겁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틀란타도 어떤지 모르겠어요. 분위기가. 제가 뭐 거기는 뭐 한국에서 직접 가본 적이 없으니까 어떤지 모르겠는데 혹시 아틀란타 혹은 뭐 뉴욕, 뉴저지 뭐 이런 데서 이런 경험을 있는 분들은 좀 댓글 좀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문제될 걸 만들지 말라는 얘기예요. 특히 social network, 컴퓨터 이런 데다가 미국 정부 욕하는 거, 테러 단체 지지하는 거, 트럼프 욕하는 거, 일론 머스크 욕하는 거, 그런 다음에 지금 상황과 안 맞는 거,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해서 영주권을 받았는데 나 아직 싱글이라고 페이스북에다 그렇게 올려놨다든가, 예, 이런 거 다 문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좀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 변호사 연락처 같은 것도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요즘에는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죽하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H1B 비자 웬만하면 지금 고국에 안 갔으면 좋겠다라고 회사에서 방침을 내렸대요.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또 없는 얘기 지어낸 것도 아니고 아까처럼 실질적으로 복수 국적자였던 리베라 씨도 이렇게 별도의 조사실까지 끌려가서 이렇게 조사를 받고 소지품 조사까지 다 받는 이런 봉변을 당했다고 USA Today지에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이 신문 기사를 기준으로 해서 한 얘기이기 때문에 뭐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항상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 지금만 좀 서술이 시퍼렇지 조금 지나면 또 누그러질 거예요. 그러니까 당분간만 뭐 소낙비는 잠시 피하고 보는 거라고 했으니까 당분간만 뭐 특별한 일 없으면 이런 분들은 좀 한국 방문을 좀 자제하시면 좋지 않을까. 꼭 필요하게 한국 방문을 하신다 그러면 아까 말한 것만 잘 숙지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긴 얘기 들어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또 내용이 좋았다 그러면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또 여러분의 또 경험도 훌륭한 정보가 됩니다. 다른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겪은 일이 있으면 또 그것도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구독 아직까지 안 하셨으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파이팅!